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맹그루에서 다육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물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맨 아래 칸에 있는 애들 한번 어, 영상에 담아보면은요. 어, 요거는 길바인데, 어, 요건 그래도 마르지 않았어요. 어, 물은 많이 들고 피멍으로 들고 있고요. 길바가 이런 모습이고요. 음, 어, 요거는 신데렐라. 신데렐라가 핑크빛인데 근데 잎장들이 다 조금 지저분해요. 예쁘진 않아요. 신데렐라가 이런 모습이고요. 수연도 이렇게 잘 물들고 있어요. 핑크색으로 음, 물들고 있고요. 이거는 알젠티나 금. 알젠티나 금도 조금 라인이 이렇게 붉게 어, 물들었네요. 아주 많이는 아니지만은 붉게. 이게 완전 화상 입어가지고 지저분했었는데 많이 깔끔해지고 음, 풍성해졌어요. 잎장은 짤막해지고 이렇게 길었었죠. 이거보다 훨씬 길었었어요. 이렇게 짤막해지고 이런 모습으로 잘 자라고 있어요. 새 잎장들이 나오면서 풍성해졌어요. 이거는 꼬마 레온나이트. 아주 해마다 물이 잘 들죠. 오래 묵은 아이라 이게 죽을 둥 살둥 하면서도 계속 어, 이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이게 오두 군생이거든요. 이야, 생명력 굉장해요, 얘. 무척 오래된 레온나이트입니다. 이것도 처음에 데려올 때는 얼굴이 컸었죠. 근데 이렇게 작아진 거죠. 더 이 이상 더 작아지진 않는 것 같아요. 네온나이트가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아주 이쁘게 물이 잘 들었어요. 요거는 벤바디스 이천 원짜리 세포트 합식함 아주 땅땅해요. 따글따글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음, 요거는 원종 엘리자베스. 얘가 의외로 물이 아주 빨갛게 들은 게 빠지지도 않고 그러네요.
저는 얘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데려왔는데 또 적심을 했어요. 처음부터. 근데 색감이 이렇게 빨가네요, 얘가. 음, 의외에, 의외로 색감을 이쁜 색을 보여줘가지고 어, 다행입니다. 요거는 미식류 같은데 음, 선물 받은 아이라서 모르겠고, 실크베일은 작년에 그렇게 오렌지빛을 이뻤는데 거리대에서 물이 하나도 안 들어서 들어왔어요. 조금 들은 거예요, 이게. 이 멀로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오렌지 멀로 핑크빛으로 많이 물이 들었어요. 얘도 오래돼가지고 어, 그냥 어떨 때는 진짜 미워가지고 한껏 미어지고 있을 때도 있고요. 지금은 많이 이뻐지는 모습이에요. 군생인데 저쪽은 좀 시원치 않은 것 같아요. 요 아마 이게 군생인 거를 떨어졌을 거야. 아마 이두씩 떨어졌던 것 같아요. 이런 모습으로 조금 이뻐졌고요. 요거는 에보니 어, 물 많이 들었죠. 약간 화상 입었대서 손톱 끝이 다 이렇게 조금 밉지만은 그래도 가운데에 이렇게 예쁘게 잘 물들어져 가고 있어요. 요것도 에보니. 요거는 에보니인데 어우 예뻐졌는데요. 황금색이었던 에보니가 올해는 빨강색으로 물이 빨강색으로 들고 있어요. 지난번보다 더 들어서 예뻐졌고요. 어, 씨플러스도 지난번보다 훨씬 물이 많이 들었어요. 가운데 검은 줄이 가가지고 음, 어떻게 어, 비출 방법이 없네요. 물이 많이 들었어요. 어떻게 비춰야 될지 모르겠어요. 왜 검은 줄이 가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니까 좀 낫네요. 요, 요 밑으로 여기로 검은 줄이 이렇게 가요. 이렇게 비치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최상인 것 같아요. 씨플러스가 아주 오렌지 빛으로 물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음, 샴페인, 핑크 샴페인도 음, 많이 들고요. 물이. 여기 있으면은 빨리 마른다는 거. 물이 빨리 말라요. 이, 이게 와트수가 있어서 그런지 어, 빨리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제가 이거를 빗솔, 어, 생장등을 여러 번 했는데도, 음, 아직도 물어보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게 요게 한 세트예요. 따로따로 구매하셔야 돼요. 요거 요거 요거는 쿠팡에서 빗솔 생장등이라고 치면은 다 나와요. 근데 저는, 어, 이런, 음, 동그란 형을 구입해 가지고 삼십 와트고요. 그리고, 어, 이거 색깔, 등 색깔이 있죠. 저는 백색 등으로 샀어요. 그 색깔도 있으니까 그렇게 원하는 대로 구매하시면 돼요. 여러 번 해드렸는데도 계속 물어보시더라고요. 아무튼 쿠팡에서 들어가면은 자세하게 나와 있답니다. 그럼 원하시는 걸로 구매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랬죠. 가격도 비싸고 이게 한 세트가 사만 육천 얼마예요. 그리고 전기세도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도 딴 말씀을 하시고 전기세 폭탄이니 뭐니 그러시더라고요. 그거는 뭐 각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나온다고 말씀드렸으니까 그건 알아서 결정하시면 되고 저한테 뭐라고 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죠? 각자 선택하기에 달린 거죠. 이거 유튜브 하다 보면은 가끔가다 이상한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맨날 보여주는 것만 보여드린다고 그러고. 근데 베란다에서는 딱히 뭐 따로 없어요. 농, 뭐 농장도 아니고 키핑장도 아니고 맨날 있던 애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키우는 거 보여드리고. 그래서 제가 그랬죠. 그러면은 제 거 보기 싫으면 보시지 않으면 될 거 아니냐 그랬죠. 그랬더니 안 보시겠죠 뭐. 왜 그러면서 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딴 방향으로 잠깐 <laughs> 흘러갔습니다. 어쨌든 유튜브를 하다 보면은 별 사람들 다 있으니까 뭐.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맨날 베란다에서야 다 그게 그거죠. 뭐 딴 거 있나요? 그렇게 그렇게 키우는 거 보여드리고 그러는 거죠. 요거는 이게 헬리, 헬리안가 보네. 이게 아닌가? 미국 말이안가? 이름도 바꿔 써가지고 제가 딴 얘기를 하고서는 하다 보니까 또 음, 비스트 자이언트예요. 빨갛게 물이 그 잘 들었답니다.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요거는 아, 머큐리인데 이렇게 작아졌어요. 다져지긴 했지만은 어마하게 작아졌답니다. 그렇게 컸던 게 다 어디로 갔는지 뭐 마치 작은 거 사다가 심은 것 같으죠. 굉장히 컸던 아이입니다, 얘가. 근데 이렇게 작아졌어요. 아마 요 샴페인도 점점 작아질 거예요. 지금도 작아지긴 했죠. 다져져 가지고. 음, 그렇습니다. 다육이는. 요거는 아, 요것도 마리아. 이게 좀 마리아인데 좀 특이해가지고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요건 몰, 멀로. 이천 원짜리 멀로가 이렇게 통통하게 진짜 야무지죠. 이렇게 세 포트 사다가 합식한 오렌지 멀로입니다. 조금 끝에가 볼그스레해졌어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요거는 파이어필라. 물이 아주 빨갛게 들은 채로, 죄송합니다. 커피 한 잔 마셨어요. 어, 파이어필라가 어쩜 색감이 이렇게 변하지도 않고 이쁜지, 아우, 정말 대단합니다. 요 하나 또 있는 것도 어, 물이 많이 들었어요. 생장등 밑에서. 요거는 원래도 이렇게 빨간 데다가 물이 더 들은 거죠. 상당하죠. 와, 이거 루비도나 어, 많이 들었죠. 초록초록 하더니 많이 들고 하엽도 생기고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통통해져야 되는데 여기는 좀 길쭉하죠. 여기 물, 물 먹었다고 그래도 단단해졌어요. 요거는 음, 요게 잎마름이 아니 물마름이 빨라가지고 요, 요 빗솔 어, 등이 빨라가지고 물을 좀 자주 줘야 되는 거. 요거는 줬더니 좀 단단해졌어요. 요, 요거는 카탈리나 마리아. 요것도 물이 잘 드는 아이예요. 요것도 좀 말랐어요. 아주 빨갛게 물이 들었네요. 요거는 몬타니아. 몬타니아는 색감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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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고요. 어머나, 이게 뭐지? 바닐라비스가 세상에 이렇게 이렇게 말랐어요. 어머나, 웬일이래. 이것도 지금 안에다 들여다가 물 준 애들이 아주 상으로 하나 가득 찼어요. 얘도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어, 겨울 되면은 어, 방 안, 거실에 다육이들로 사는 거죠. 얘도 말랐어요. 얘도. 어머나 세상에 이렇게 말랐어. 물이 이렇게 잘 들었어요. 러우가. 근데 말름이 어, 흙이 빨리 말라요. 요것도 에본 이것도 많이 말랐어요. 통통한 아이인데 얘가 딱딱한 아이인데 이렇게 말릴 정도면은 거의 다 물 줘야 된다는 얘기죠. 야, 어떡하지? 감당이 안 되네요. 감당이 안 돼. 이렇게 말랐고요. 요거 레드폴롬. 요거는 물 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요거는 그래도 좀 낫네요. 레드폴롬도 이런 모습으로 잘 있고요. 요건 토스카넬리. 토스카넬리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손톱이 너무너무 예뻐요.
빨개졌죠. 손톱 끝이 더 이런 모습으로 아주 잘 아, 있답니다. 물을 조금 조금 조금씩 들어가고 있고요. 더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아, 퍼플 샴페인. 요것도 손톱 가운데가 손톱 끝이 빨개졌어요. 초록하게 붓만 발랐었는데 어, 손톱 끝을 어, 이렇게 칠했답니다. 그래서 그래도 조금 조금씩 물이 더 들어가서 어, 생장등 효과를 보니까 그나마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